자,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패턴 두 번째 천백구십팔 회차 삼십삼, 삼십팔, 삼십구가 나왔을 때 다음 회차에 어떤 값이 나올까 패턴 두 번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 나가도록 하겠어요. 자, 자, 우리는 삼십삼, 삼십팔, 삼십구가 나왔을 때 이 회차에는 어떤 값이 나왔을까? 전 회차, 전 회차, 아, 전 세트의 마지막 회차, 마지막 회차에 십구와 육구 값, 십구에다 육구 값을 더했어요. 그랬더니 일에다 사십오를 더하면, 일에다 사십사를 더하면 사십오가 되는데 사십오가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 다음 여기에는 어떤 값이 나오는지 특성을 살펴봤는데 얘도 역시 전 세트, 전 세트 마지막 회차에서 답을 얻으려고 했어요. 바로 전 세트 십구 값, 전 세트 십구 값과 십구 값, 전 세트 십구 값. 자, 요 색을 좀 다른 걸로 십구 값에다가 보너스 번호, 보너스 번호를 합한 값, 십구 값에다 보너스 번호를 합해요. 그래 이십에다가 이십삼을 더하면 사십삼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사십삼이라는 값을 얻었어요. 자, 그 다음 여기, 여기 어떤 값이 나올까? 우리는 자, 바로 이 전 세트, 전 세트의 마지막 회차, 이 마지막 회차의 음, 십구 값, 십구 값에다가 십구 값에다가 이십구 값, 이십구 값을 더한 값, 십오에다 이십칠을 더해요. 그러면 삼십이가 되겠나요? 사십이죠. 사십이. 사십이가 이렇게 나왔어요. 자, 지금까지 우리는 정리를 좀 해보겠는데 어떤 식이 됐냐? 자, 십구에다가 육구 값, 십구가 기준이 돼요. 십구에다 육구 값을 더한 게 다음 세트 동반 다음 회차에 왔고, 그 다음에는 십구에다가 육구 다음이 보너스 번호잖아요. 십구에다 보너스 번호를 더한 값, 이십에다가 이십삼을 더한 사십삼이 다음 세트 마지막 회차에 왔어요. 그리고 여기는 어떤 값이 왔냐 하면은 전 세트의 마지막 회차, 자, 십구가 기준이고 십구에다가 아까 오구를 더한 값, 그 다음에 십구에다 육구를 더한 값, 십구에다 오구를 더한 값, 십구에다 육구를 더한 값이 그 다음 세트 마지막 회차로 넘어갔다시피, 자, 육구 다음이 보너스고, 그럼 보너스 다음 뒤는 뭘까요? 다시 십구로 가겠죠. 근데 십구는 기준이니까 기준은 십오, 십오가 갈 수가 없으니까 그 다음 회차 이렇게 가게 되는 거죠. 일구, 이구. 그래서 십오, 이십칠을 더해서 사십이. 자, 얼른 정리. 십구에다가 육구, 십구에다가 육구를 더했고, 십구에다가 보너스 번호를 더했고, 십구에다가 이구를 더했어요. 십구에다가 육구, 십구에다가 보너스 번호, 십구에다가 이구. 그러면 십구에다가 이제 삼구가 남았겠네. 그죠? 자, 이해됐나요? 자, 십구에다가 육구, 십구에다가 보너스 번호, 십구에다가 이구. 그럼 십구에다가 삼구 값 더할 차례. 십구에다가 삼구 값, 십구에다가 삼구 값을 더한 값이 우리는 여기에 오겠더라. 그런 얘기죠. 그래서 바로 일 더하기 십구 하게 되면 이십. 이십이라는 값이 이번에 나올 가능성이 높겠더라. 자, 이해가 됐나요? 어, 바로 여기 정리 하나 하면은 전 세트, 전 세트 마지막 회차, 여기서는 팔백칠십사 회차가 되겠죠. 팔백칠십사 회차의 어, 십구 더하기 삼십구 해가지고 이십, 팔백칠십사 회차에 십구 값 십구 더하기 삼십구 값 십구, 어, 십구 값 일, 십구 값 일 더하기 삼십구 값, 삼십구 값 십구를 해가지고 이십, 이 이십이 이번에 에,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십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어디에? 십구 값 더하기 삼십구 값 십구는 이십이 되는데 천백구십구 회차에 천백구십구 회차에 이십이 출현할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그죠? 출현할 가능성이 있다.
자, 이십. 천백구십구 회차에 이십이 출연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우리는 마무리를 짓고 패턴 두 번째를 마치도록 하겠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참, 개인적인 취미로 로또 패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분석된 번호는 당첨을 보장하진 않으니 재미로 봐주세요.